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쪽파 잎이 마르면서 쪽파가 잘 자라지 않거나 갑자기 죽는 이유에 관하여 알아보고 그 해결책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쪽파가 잎 끝이 마르면서 잘 자라지 않는 이유는 지난 영상에서 칼슘 부족과 영양 부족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 해결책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지난 영상에서 미처 말씀을 드리지 못한 내용이 있습니다. 칼슘과 영양분이 충족된다고 하더라도 수분이 부족하면 영양소를 섭취하기가 어렵습니다. 모든 영양소는 수분과 함께 공급이 됩니다. 여름철 가뭄이 심할 때 고추나 오이 등이 칼슘이나 영양이 부족한 이유는 수분 부족 때문입니다. 이들 영양소는 수분과 함께 흡수가 되는데 물이 부족하면 땅속에 영양소가 있어도 빨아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칼슘 부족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따라서 쪽파가 한참 자랄 때 생육 상태를 봐가면서 때맞춰 추비용 비료로 적합한 비료로 추비를 해야 하고 또 물을 자주 주어서 땅속에 있는 각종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게 되면은 쪽파는 계속해서 새잎이 나오면서 잘 자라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는 쪽파가 잘 자라다가 잎이 시들다 죽는 경우가 있습니다. 쪽파가 이렇게 죽는 이유는 두 가지 원인 때문입니다. 무름병과 고자리파리로 인해서 쪽파가 이렇게 죽는 것입니다. 쪽파 무름병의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으나 그 중에 쪽파가 자라는 중에 갑자기 많이 내린 비로 쪽파밭이 완전히 물에 잠긴 적이 있거나 물이 잘 빠지지 않는 땅에 물을 자주 주어서 과습하게 되면은 쪽파 무름병이 발병할 수가 있습니다. 쪽파가 시들다 죽는 것이 있다면은 뽑아서 자세히 살펴보십시오. 쪽파 뿌리에 구더기와 같은 고자리파리 애벌레가 없다면은 무름병일 확률이 높습니다. 무름병도 고추 탄저병처럼 한 포기가 발병하면은 차례로 발병하여서 쪽파밭 전체를 망칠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가까운 농약방에서 무름병약을 사서 즉시 치료를 해야 합니다. 무름병은 세균성 병이기 때문에 배추 무름병약을 쓰던 것을 사용해도 된다고 합니다. 저는 내년 봄에 먹기도 하고 또 종구를 받기 위해서 9월 25일 날 두 번째 심은 쪽파가 잘 자라다가 잎이 마르면서 하나둘 죽어가고 있었습니다. 쪽파를 뽑아서 살펴보니 무름병이 들었습니다. 쪽파밭이 가장 우리 밭 가운데 낮은 곳에 있어서 두 차례 이상 물에 완전히 잠긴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무름병이 든 것입니다.
그래서 배추 무름병 약으로 사용하던 세균탄이라는 무름병 약을 살포를 했습니다. 두 번째 죽는 이유는 고자리파리가 쪽파 뿌리를 갉아먹어서 쪽파가 죽는 것입니다. 고자리파리인 경우에는 뿌리에 구더기가 득실거릴 것입니다. 이런 애벌레는 쪽파를 다 먹게 되면은 다른 쪽파로 옮겨가면서 먹기 때문에 빠르게 대처를 해야 합니다. 고자리파리 애벌레를 잡기 위해서는 토양 살충제를 뿌려야 합니다. 토양 살충제 가운데 고자리파리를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살충제를 사서 뿌리면은 방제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쪽파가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싹이 올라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렇게 죽어가는 이유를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쪽파가 이렇게 죽어갈 때는 두 가지 이유가 있어서 그렇다고 했습니다. 첫 번째는 무름병, 두 번째는 이제 그 밑에 고자리파리가 있어서 뿌리에 그 진액을 빨아먹기 때문에 이렇게 죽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무름병 때문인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비가 많이 오다 보니까 지금 이것은 고자리파리는 아니고 지금 무름병 증세입니다. 무름병 있을 때는 지금 그 무름병 약을 이렇게 지금 해야 됩니다. 무름병은 지금 이게 지금 배추 무름병에서도 사용했던 것인데 상당히 잘 듣습니다. 무름병 증세가 있을 때는 이것을 지금 물 한 말에 지금 40g을 타라고 지금 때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40g 같으면은 큰 스푼으로 두 스푼 정도 됩니다. 두 스푼 정도 되는데, 이 물뿌리에다 지금 탈 때는 반 스푼 정도 타면 될 것 같습니다. 반 스푼이 고자리파리일 경우에는 토양 살충제를 뿌려야 됩니다. 이렇게 토양 살충제를 예방 차원에서 만약에 아직 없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뿌려주면은 고자리 파리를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반 스푼만 타도록 하겠습니다. 3분의 1 정도 됩니다. 이게 지금 까뜩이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 3분의 1 정도만 타서 잘 저어줍니다.
오늘은 쪽파가 잘 자라다가 잎이 마르면서 죽는 원인을 살펴보고 해결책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